만날 사람 없으면 어때? 요즘 대화는 피곤해. 수고한 너와 한잔해, yeah. 수고한 너와 한잔해, yeah. 혼자 집에서 편하게, 가득 기분 좋게. 수고한 너와 한잔해, yeah. 수고한 너와 한잔해, yeah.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윤재형이랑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롯데월드입니다. <laughs> 짜잔. 그리고 오늘 이거 보이시나요? 새로운 장비 카메라를 들고 왔어요. 오늘 윤재형도 이걸로 예쁘게 찍고 시러비 여러분들에게 예쁜 모습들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윤재형이 오기 전에 약간 외모 체크 타임. 외모 체크. 약간 롯데월드 가기 전에 교복부터 빌려야죠. 교복을 저만 입고 싶어 했던 건 아니니까 윤재형도 입고 싶어 했으니까 좋아하겠죠. 아, 근데 놀이기구 탈 때 앞머리가 망가지면 어떡하지? 아, 좀 죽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통과!
아, <laughs> 오셨습니까?
<laughs> 뭐야, 찍고 있었어?
네, 여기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언제부터 나와 있었어?
저 한 10초 전에 왔어요, 10초.
진짜?
응.
10초 아닌 것 같은데? 나 근데 안 늦었어.
진짜로.
응.
응? 시간 없는데요?
팔찌.
<laughs>
<laughs>
형, 근데 오늘 준비되셨죠?
뭐?
이쁘게 입을 준비.
아니. 아.
약속했잖아요. <laughs> 머리띠에 가방까지 하고.
가방? 오케이.
응, 할 수 있다.
가자.
가시죠.
아, 나 진짜 저거 입어? 야, 뭐 해리포터 같아. <laughs>
약속했잖아요. 약속은 약속이니까.
알았어, 가자. 가자.
네.
반납 시간 9시 반까지 와주시고요. 반납 분실 및 누연 있으면 비용 발생해요.
동건이 뭐 입을 거야?
저요? 아, 어려운데? 저 은근 이런 거 못 고르는데.
이쪽 봐봐. 어? 이 라인이 더 귀여운 것 같은데?
그래요?
어, 동건이한테? 어, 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얘요?
어.
응. 너무 딱 맞지 않나? 너무 타이트하지 않나?
<laughs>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응?
어때? 핑크 잘 받아?
잘 어울리는데?
어?
응?
핑크 잘 받는다고?
네, 이거 보세요, 보세요.
아, 이게 뭐야.
아, 잘 어울리잖아.
<laughs> 어때요?
어떻습니까?
잘 어울립니까? 괜찮은데 동건이는 하복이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나는 그러면은 긴팔.
오케이. 긴팔? 긴팔이 요거였나?
뭔가 너도 되게 약간 날티가 난다.
야, 뭘 봐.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클 수도 있어.
좋다.
조금이라도 단정하고 싶었는데 꼭 교복같이 입혀야겠어.
<laughs> 약속했으니까. 약속은 약속이니까. 요 빨강이 낫다.
이게 나?
네, 요걸로 가시죠.
다 맞춰드리겠사옵니다.
형이 남색을 입고 싶어 했으니까.
원해? 원하면 해줄게.
아, 괜찮아요. 형이 남색을 입고 싶어 했으니까. 오, 정교회장 같은데요, 형?
그래?
네. 진짜 정교회장 같아. <laughs> 어? 오.
괜찮아?
네, 예쁜데?
안 이상해?
반납 번호여서 반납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됐다.
Let's go.
가자.
<laughs> 롯데월드 가시죠.
가자.
아, 형 근데 티켓.
샀어요, 샀어요.
아우.
이미 구매해왔어요.
오.
이런 거 준비 안 해왔을까봐?
<laughs> 오, 멋있다.
어제 다 사놨지요.
듬직한 그의.
어제 다 사놨지요.
<laughs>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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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이스링크.
어때? 와.
오,
와, 우와.
좋다.
좋아?
그 판타지적인 그런 게 있네.
그럼 모험의 나라인데. 우리 동건이가 교복 입고 싶다 했잖아.
<laughs>
그치?
머리띠, 머리띠.
머리띠. 아, 그거 꼭 해야 돼?
형이 약속했잖아.
아니.
약속했잖아. 약속했잖아.
응.
잠깐 이거 봤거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안 보여.
<laughs>
어, 보인다.
어, 귀여운데?
그치, 이거 괜찮죠? 형은
나는 왜 그거야?
토끼.
난 토끼 닮지도 않았는데 왜 그거야?
하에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어때?
너무 예쁘다.
거짓말 하지 마. 너 한 두 호흡 늦었어.
예쁘다. <laughs>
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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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이게 맞는 것 같다? 이미지가?
어, 그러게.
<laughs> 그치?
잘 어울려.
<laughs> 어, 너무 귀여운데? <laughs>
네.
오!
우와. 우와.
이런 느낌이야.
아니, 오늘 형 외모 폼이, 오.
아, 귀엽다. 어, 귀여운데? <laughs>
뭔가 얘까지 있어야 딱 괜찮은데?
귀여운데?
형은
이거?
멋쟁이 신사. 어? 와, 형 다 잘 어울린다.
아, 이게 자꾸 눈에 밟히네?
그래, 이게 미쳤다니까요?
두 개 합해서 24,000원.
아니다. 요 녀석도 있었네요. 어? 이걸. 응. 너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 거 맞아?
네.
확실해?
네, 칭찬해주세요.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갈까, 이제?
가시죠.
가자. 그냥 콜팝.
네, 그냥 콜팝.
와우.
<laughs> 하고 싶은 거 있어요, 형? 형 놀이기구 잘 타요?
타는 건 잘 타.
저는 저번에 말했다시피 바이킹만 아니면 돼요.
다 이렇게 탈까?
아.
아.
슝. 맛있어?
음.
아, 게임센터네?
오. 형 게임 좀 해요?
나 게임 잘하지.
진짜요?
어, 농구다.
농구?
농구 한번 하고 갈까? 나 이거 되게 좋아해.
그럴까요? 그럼 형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이런 거 4개 어때요?
뭐 소원 있어?
지금은 없는데 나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 오케이. 가시죠.
나 안 봐준다.
좀만 봐줘요.
<laughs>
아, 힘들어. 아, 벌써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따라온다.
아니, 이렇게 안 들어가. 이겼다.
와, 동건이가 이겼네.
이겼다.
와, 대단한데? 와. 그 소원이 뭐야?
저는 나중에 쓸래요.
어. 아, 뭐야, 지금 써.
지금 바로 써야 돼요? 아, 나 원래 잘하는데?
아, 나중에 쓸 거야?
네.
알겠어? 오!
기분 좋죠, 형?
아, 그럼.
신나시죠?
뭔가 설레.
그래도 해가 완전 햇빛 쨍쨍이 아니어서 다행인데요?
응. 근데 그 눈부시냐?
낮이니까.
나 천재인데?
<laughs> 아, 그래. 롯데월드는 이 성이 너무 예뻐.
응. 예쁜 하늘이다.
오.
오. 귀여운데?
뚜뚜뚜뚜뚜뚜뚜뚜.
가자.
재밌겠다. 자, 다음 뭐 탈까요?
드롭?
드롭.
무서워? 아니, 스윙은 좋아하면서 왜 drop은 무서워해?
좀 못생긴 표정을 지을까봐 하는 순간.
아,
아, 근데 뭐 형도 나 볼 정신이 없으니까.
근데 보고 있을 건데? 나 drop은 잘 타.
그럼 나 무서운데?
스윙 때 내 얼굴 본 거 아니지? 어때?
즐겁고 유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때, 어때? <laughs> 재밌지 않아?
감사합니다. 자신의 소유하신 휴대폰 없습니다.
재밌어. 이게 제가 이번에는 꼭 눈을 부릅뜨고 내려와야겠다.
감사합니다. 자이로 드롭이었습니다.
어.
성공했는데 괜찮다. 눈을 뜬 게 더 괜찮다. 감은 것보다.
나 어릴 때보다 덜 무서운 것 같아.
튜브 여러분 이상
그래. drop이 훨씬 재밌다니까.
근데 재밌긴 하다.
도와드리도록 롯데월드.
왕, 소세지당.
응? 맛있어? 아틀란티스 안 탔다. <laughs> 그거 타야 돼. 아, 놀이기구 좋아하네.
지금 형이 텐션 더 높아진 것 같은데요?
약간 신났어. 나 약간 즐거워.
다행이다.
나 약간 즐거워. 너 왜 내가 당연히 먹어줄 거라 생각해?
아니, 당연히 입에 갖다 대면 입을 벌리게 되죠.
아닌데? 나 먹으려고 팔 한번 쓱 핀 건데?
오케이?
<laughs> 알겠어.
맛있게 드세요.
아, 자, 자.
진짜?
오리다.
오, 오, 리. 개, 개.
자, 마지막.
아.
맛있어?
Good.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손만 좀 씻고 올게.
당연히 있다. 어디 가셨지? 형이 안 와요. 감사합니다. 아, 형. 이거를 이제 생각나서 찾으러 간 걸까요? 저한테 있는데. 제가 이걸 형에게 돌려주러 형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잉, 덜렁이요. 저는 팔찌 부자예요. 아, 뭔가 혼자 돌아다니니까 허전하네요. 허전해. 벌써 할로윈을 준비하고 있어. 멋있죠? 인성은 참 예쁘고 불쌍한 인형들. 어? 이거 퍼레이드 하나봐요. 엄청 시끄럽다. 일단 퍼레이드 좀만 구경하다가 윤재 형을 찾아볼게요. 야호. 퍼레이드 보러 가야지.
동건아, 아, 왜 전화를 안 받아?
아, 저 이거 보느라.
잠깐 얘기 좀 하자.
네.
아, 동건 어디 갈 거면 전화를 했어야지. 한참 찾았잖아.
아, 죄송해요, 형. 저도 형 찾으러 들어왔다가 퍼레이드 하길래 구경하다가.
아, 아니야.
죄송해요.
내가 미안해. 사실은 팔찌 잃어버렸어. 아니, 찾으려 다녔는데 안 보이더라고.
아, 맞다. 그 형 팔찌 저한테 있었어요.
이거 어디 있었어?
아니, 제가 형한테 장난치려고 챙겨놨다가 저도 까먹었어. 미안해요.
아니야. 다행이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잃어버려가지고. 왜 얘기 안 했어?
아니, 말하려 했는데 저도 신나서 까먹었어.
아까 괜히 화내서 미안해.
아,
내가 이거 안 잃어버려서 됐던 건데.
아니요. 제가 그냥 장난 안 치고 바로 줬으면 되는데 죄송해요. 그리고 연락 안 해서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내가 미안. 갈까? 응. 네. 가자. 오.
응?
여기 사진 많이 찍잖아.
오, 일단
내가 찍어줄게. <laughs> 왜 굳었어? 왜 굳어있어요? 힘 풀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다. 예쁘다. 웃어요. <laughs> 입장.
Can you take a photo?
아, photo? 오케이. Sure. 사진 찍어달라 해서 한번 찍어드릴까요?
아,
Okay, more? Do you want more?
아, 귀여우시다.
Do you want more?
Can you take a photo with him?
아, 나랑?
히?
나랑? With me? 에? 나랑? 오케이.
너 거길 왜 가?
야, 빨리 찍자 뭐. Where are you from?
Japan.
아, Japan. 日本語できる. 응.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nice day.
오케이, goodbye.
Have a nice day. 아, 네가 거기 왜 가?
아, 어떻게 찍어달라는데.
아니, 네가 거길 왜 가?
아, 그런가?
싫다 해야지.
오. 형, 높은데 안 무서워요?
응? 응, 안 무서워.
진짜?
어.
밑에 봐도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무서워?
밑에 보면 무서운데요?
진짜?
아니, 전 좀 무서워요.
오늘 재밌었어?
덕분에 매우 재밌었어.
아니, 내가 덕분에 재밌었지. 동건이 아니었으면 나 안 와봤을 거 아니야, 또.
에이. <laughs> 교복 생각보다 괜찮았죠?
응.
그렇죠.
생각보다 편하고, 생각보다 예뻤던 것 같아.
응.
동건아,
응?
아까 화내서 미안해.
에이.
뭔가 제대로 사과 못한 것 같아가지고.
에이, 그게 뭘 미안할 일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더 미안해요. 괜히 장난치려고 하고.
아, 그리고 팔찌.
응.
그거 절대 안 잃어버릴게, 다시. 진짜로. 다시 안 잃어버릴게.
진짜?
진짜. 약속. 하. 왜? 너 뭐해?
저번에 형이 먼저 했으니까 이번에는 내가.
어. 귀엽다.
어? 너무 으쓱해지는데?
어, 그게?
너희가 파라오의 보물을 찾으려 하는구나.
오! 우와!
뽀뽀해서 미안해요.
들어.
뭐야?